남자친구가 있거나 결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고 사는 여자는 거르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위험성이 큽니다. 안녕하세요. 이혼전문변호사 최영은입니다.
그 변호사님이 상간소송 하신 게 진짜 몇백 건이 넘어서 제가 이제 잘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예전에 상간남이 여러 명이었던 사건 있지 않았나요?
아, 네. 지금도 하고 있는 사건 중에 그런 사건이 있어요.
최대 몇 명까지 보셨어요?
동시에 만나는 거요? 아니면, 아, <laughs> 잠깐. 또 놀라시, 또 놀라시는 거예요? <laughs> 아, 근데 요즘 오픈 채팅방 때문에 동시에 만나는 사람들이 꽤 많아지긴 했거든요. 한 세 명 전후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 이상 되면 사실 관리하기도 어려워요.
와, 근데 진짜 항상 변호사님의 사례들은 충격적이에요.
<laughs> 아니, 저는 사실 여기 와가지고 이야기할 때 피디님들이 충격받는 모습이 너무 신기해요. <laughs> 세상은 넓고 다양한 사람들이 있고, 여러분 이런 거에 충격받으시면 안 돼요. 더, 더 막 그런 사건들도 많습니다.
근데 그러면 결혼하기 전에는 어떻게 보면 바람기를 확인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여자 변호사님으로서 바람피는 여자 특징 혹시 어떤 게 있을 것 같으세요?
저는 이제 사건을 많이 하면서, 아, 이 사람이 좀 이런 경향이 있네, 이런 경향이 있는 사람이 또 왔네, 뭐 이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이런 경향이 있다라는 건 그 경향이 있다라고 해서 반드시 그런 거는 아니지만 좀 반복이 되는 케이스들이 있더라, 이런 걸 말씀을 드리면, 제가 생각하는 특징이 한 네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는 외로움을 잘 느끼는 여자입니다. 그 주변에 보면 외롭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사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는 사실 본인의 문제인데 그런 거를 잘 극복을 못하고 약간의 우울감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고 그래요. 이분들은 어, 우리가 소위 말하는 남자 없이 못 사는 분들 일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늘 끊임없이 남자가 자기한테 어떤 호의를 베풀거나 잘해주거나 이렇게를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남자친구가 있고 남편이 있는 경우에도 애정을 받는다는 느낌을 느끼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계속 그걸 찾아 나가는 거예요, 밖에. 그러면서 바람 피는 경우가 많거든요. 두 번째, 남자한테 어떤 여지를 주는 여자입니다. 우리가 여지를 준다라는 게 무슨 이야기인지 좀 상상하기가 어려울 수 있는데, 한마디로 우리가 주변에서 아, 쟤 좀 흘리고 다닌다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좀 조심해야 됩니다.
어떤 식으로 흘린다고 생각하세요?
예를 들면 이제 여자친구들 남자친구들 다 같이 막 모여 있는데 막 옆에 있는 남자한테 은근히 스킨십을 한다거나 막 때리고 웃고 막 이러면서 이렇게 기대고 뭐 이런 분들이 있고 막 그렇잖아요. 그런 분들도 좀 조심해야 되고, 이제 말로 혹은 연락으로 이렇게 막 교태를 부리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좀 조심해야 되고 하는데, 이런 걸 또 못 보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럼 옆에서 야, 너 남자친구 있잖아 막 이런 이야기를 또 그 안에서 막 이야기하거든요. 그럼 그때 이제 태도를 딱 보여주는데, 아, 나 요즘에 사이 좀 안 좋아서 연락 안 하고 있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그거는 아, 나 여지가 지금 있는 상태야, 뭐 어떻게 해볼래, <laughs> 나 지금 곧 헤어질 수도 있어, 막 이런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도 이제 남자친구랑 안 헤어지는 것 같은데 이제 제삼의 남자들이랑 데이트도 하는 것 같고 뭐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이게 여자친구들이 보면 다 보입니다. 근데 이제 남자 입장에서는 그런 걸 잘 못 알아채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 여성분들은 또 많이 느끼는 건데 여왕벌들이 있어요. 이게 남자들이랑 좀 다릅니다. 남자분들도 이제 소위 대장놀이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보통 남자들이 거느리고 싶어 하는 사람들은 남자들이에요. 근데 여자들이 여왕벌 놀이를 할 때는 여자들을 거느리고 싶어 하지 않고 남자들을 거느리고 싶어 해요. 이런 분들이 보면은 이 모든 남자에게 추파를 좀 던지고 그 사람들이 다 자기 이야기를 듣게끔 하고, 예, 다 여지를 주고 있고 그런 케이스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의 특징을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게 영 내가 잘 모르겠다 싶을 때는 친한 여자친구들한테 이제 좀 물어보세요. 여자들은 이런 거 잘 압니다. 그리고 세 번째, 주변에 남사친이 많은 사람들인데요. 근데 남사친이 많다고 다 이러는 건 아니고 좀 일 대일로 만나는 경우들이 많은 케이스들. 남사친과 일 대일로 뭐 술자리를 가진다거나 저녁 늦게까지 그 남사친과 논다거나 남사친과 심지어 여행을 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 관계다라고 하면은 아, 이 남사친이랑은 좀 어떤 관계가 있지 않을까, 과거에라도 어떤 에피소드가 있지 않았을까, 또는 나랑 결혼하고 난 다음에 또 여전히 어떤 에피소드가 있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라는 점이 좀 염려가 되기 때문에 이런 좀 조심하셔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거짓말을 일상적으로 아주 습관적으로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거짓말을 하는 경우는 되게 많아요. 보통 인간들이 하루에도 여러 번씩 거짓말을 한다고 합니다. 저도 하고 여러분들도 다 하고 있을 수 있어요. 별거 아닌 거짓말 할 수도 있고 백색 거짓말 하고 있을 수도 있고 한데, 여기에서 포인트는 별로 중요하지도 않은, 딱히 거짓말 안 해도 될 법한 것까지 너무 자연스럽게 거짓말을 하고 본인이 그 거짓말을 통해서 얻는 것도 딱히 없는 것 같은데 해봤자 뭐 자기가 약간 어떻게 보이는 거? 근데 그렇게 보여야 될 사람들도 아닌데 구체적으로 거짓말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뭐 죄책감이라든지 문제의식이 전혀 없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바람뿐만이 아니고 이제 다른 부분의 문제도 있을 수 있지만 일단 바람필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따라서 이런 분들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게 사실은 우리가 좀 신경을 쓰고 열심히 관찰을 하면은 알 수 있는 부분들이 꽤 많은데, 우리가 사랑에 빠지고 하면 어떻게든 좋게 보려고 노력하잖아요. 그런 과정에서 본인이 본인을 속이기 때문에 볼 수 없는 그런 측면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배우자를 선택을 할 때는 좀 냉정해질 필요가 있는데 좀 이성을 좀 어떻게든 끌어올려가지고 <laughs> 최선을 다해서 좀 보셔야지 상처받을 가능성, 그리고 행복한 가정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가능성을 높이는 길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슬픈 생각이긴 하죠.
그러면 오히려 이런 사람은 바람 많이 필 것 같은데 의외로 바람 안 피는 여자 특징도 있나요?
잘생긴 남자 좋아하는 여자들 의외로 바람 안 피고 남자친구가 딱 생겼다라고 하면은 경주마처럼 그 남자친구만 만나고 이제 다른 사람들은 다 신경 안 쓰는 그런 사람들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외모 좀 중요하게 여긴다라고 하면은 왠지 저 사람은 좀 끼가 있어 보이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성에 별로 관심이 없는 사람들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이성에 별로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 아주 외모를 따진다거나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특히 여자분들이 그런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사실은 바람 많이 피는 여자는 외모를 별로 안 따져요. 그냥 자기한테 잘해주는 남자를 좋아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훨씬 많고, 그리고 남자들로 하여금 이제 자기한테 잘해줄 수밖에 없는 그 분위기를 잘 만드는 그런 사람들이 이제 끼이는 사람들이고, 어 저는 잘생긴 남자 좋아해요 막 이런 여자들은 <laughs> 사실은 연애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이거나 <laughs> 연애 이성에 별로 관심이 없으신 분들이 많이 하는 멘트이거나, 아니면은 인기가 많아서 남자들이 너무 이렇게 대시를 많이 해오니까 그걸 좀 이렇게 거르려고 <laughs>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꽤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의외로 바람 잘 안 피시는 분들입니다.
변호사님도 잘생긴 남자 좋아하시나요?
아, 네. 오늘은 바람을 피는 여성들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런 특징을 가졌다고 해서 모든 여성이 바람 피고 이런 거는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상처받지 않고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해 나가기 위해서 배우자를 선택함에 있어서 어떤 부분을 좀 잘 봐야 되는지, 어떻게 하면은 그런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는지 이런 측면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까 그런 특징을 가진 경우에 좀 한번 잘 살펴보자. 그리고 내가 잘 모르겠으면 친한 여자친구한테, 여자 사람 친구한테 부탁을 좀 해서 한번 보여주고 평가를 좀 받아보자, 이런 측면에서 말씀을 드린 거니까 여러분 이런 내용을 한번 잘 숙지를 하시고 여러분이 행복한 생활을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최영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